자, 일단은 제 티어 현재 어딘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 드는데, 일단 신화 2이고, 뭐 저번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점수가 아예 안 올랐어요. 왜냐면은 그 주말 동안에 브롤스타즈를 아예 안 했습니다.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 아니 비누님 혼자서 게임할 때는 경쟁전 돌리면서 안젤로 한 다음에 경쟁전 그렇게 티어 올리시고 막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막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전투 기록에도 이게 나오거든. 전투 기록에도 내가 안젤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아니 뭐 필요하다면 내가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이런 거 다 보여드릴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누 이 방송할 때는 안젤로 안 돌리면서 방송 안 할 때는 안젤로 해가지고 또 티어 올린다, 티어 복구한다, 막 이러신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이브 할 때 외에는 경쟁전 안 돌릴게요. 어때? 그러면 되잖아. 라이브 할 때 경쟁전을 안 돌려. 아, 제가 말이 이상한데? <laughs> 그러면 방송을 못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라이브 할 때만 경쟁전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의심병이 저 정도면은 그냥 의비증이야, 의비증. 의심 비누증. 의비증. 아니 근데 예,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야 이게 무슨, 야 내가 마스터 <laughs> 승급전도 아니고 <laughs> 야 이걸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야 내가 무슨 지금 뭐 대단해 아니 무슨 대회 준비해? 야 그냥 혼자서 그냥 혼자 방송하는 사람이 마스터 찍겠습니다 이 얘기를 한 것뿐인데 팀플을 한 해만에 몰래 몰래 한 해만에 이런 얘기를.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여러분들의 좀 뭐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심할 수 있다. 내 입장에서는 그래 의심할 수 있어. 좀 더 부가 설명을 하자면은 그 처음으로 이제 신화삼 찍을 때인가 전설 찍을 때였나? 아무튼 그때 라이브 방송 이외에 내가 그냥 혼자서 또 격되는 경쟁전을 돌렸어. 왜냐면은 연습을 해야 되니까 연습을 하려고 막 돌렸는데 그때 또 뭐 비누가 이거 뭐냐 대리 돌렸네 막, 야 전설 찍는데 <laughs> 대리를 왜 돌려. 그래서 생방송 때 경쟁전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다른 사람들은 실력이 느는데 비누님만 실력이 안 늘어. 아이 무슨 소리세요. 많이 늘었지. 옛날 영상, 야 딱 3개월 전 영상 보고 와봐. 그냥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진짜. 그런데 왜 전설 못 가냐고? 안젤로를 <laughs> 못해서. 안젤로가 봉인돼서. <laughs> 야 안젤로가 내 인생에, 내 브롤 인생에 이렇게 큰 비중을 차지할지 나 진짜 몰랐어. <laughs> 네. 그래서 안젤로만치 잘하는 brawler를 찾기 위한 요번 시즌은 예 그렇습니다. 사실 요번 시즌은 마스터 못 가도 돼요. 다만 이제 안젤로만치로 잘하는 brawler를 찾는 그런 여정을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는 겁니다. 내가 바이런을, 그래 바이런 밴될 줄 알았고, 일단 맨디도 밴됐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칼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짜 요번 시즌 칼 갈았다 그냥. 솔직히 브롤러 3개만 말레비어도 전설 가는디 아닌데 아닌데? 브링형은 만렙이 몇 개인데 아직 전설 못 갔는데? 아니 밍모님 자기보다 트로피 낮다고 놀릴 때가 언제였더라. <laughs>
I'm detecting.
진짜 이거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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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진짜 이거는 안젤로 탓임. 오케이? 이거는 진짜 여러분 이건 안젤로 탓입니다. 이거는 나이스. 아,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안젤로랜다. 저기 왜 에드거. 왜 안젤로 갑자기? 안젤로 에드거 탓이야. 에드거. 안젤로가 아니라. 일단 첫 판은 지고 시작해야 국룰이지 뭐. <laughs> 일단은 첫 판은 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 원래 그런 거야. 그러잖아 우리 에드거 형님. 아우 역시 신화. 어우, 현지인이셨구나.
So much ignorance, so little time.
Leave me alone!
저렇게 해서도 신화를 가는데.
This cannot be! Evolution must have passed me by.
아, 살아야 돼. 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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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야, 이번 판만 이긴 거야. 이번 판만 <laughs> 이긴 거야. 이제 곧 질 거야. 이제 곧 질 거야. 이번 판만 그냥 예, 어쩌다가 이긴 거고 이제 질 거예요. 아니, 레로리한테 지는 에드거는 대체 뭐 하는 사람? 얘 이겼네 어떻게? <laughs> 얘, 어? 얘 이거 이기네?
Triangulation
이제 칼도 솔직히 봉인. <laughs> 아니 뭘 칼 잘하지도 않는데. 봉인이라는 말 나오자마자 일빠 따로. 자, 우리 에드거 형님. 자, 이거는 못 잡지. 못 잡지. 상대방 그레이가 지금 궁을 갖고 있는데. 네. 아, 그 궁 내가 채워줬구나. <laughs> 아, 내 잘못이네. 자, 잡았다. 오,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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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되겠는데? 이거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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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지. 자, 지금 자, 이거 마지막, 이제 하이퍼 차지 있어요, 에드거.
진짜. 와, 에드거 한 게 없어. <laughs> 와우. 아, 그냥 아니야. 한 거 있어요. 압박. 상대방을 압박했어. 압박. 압박 플레이 훌륭합니다. 자, 가죽 하나 날리셨고. 아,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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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딜 넣었어요. 이거 됐어요. 2대1 만들었어요, 제가. 자, 서지가 체력이 없는데 궁을 아끼시는 우리 에드가 형님. 서지가 체력이 더 빠지면은 들어가겠다. 아, 서지가 말렙이라 못 들어가시는구나. 아, 서지가 말렙이라 무서워가지고 못 들어가네. 근데 지금 이거 산들바람이잖아. 이거 들어가야지. 산들바람. 어? 아, 야, 그래도 어떻게 이거를 이깁니다. 네, 이겼어요. 예, 진짜 굉장하네요. 네, 진짜 에드거 와우. 에드거가 모든 <laughs> 경기에서 제일 잘했으니까 칭찬. <laughs> 잘했네, 잘했네. 일단 첫판 저한테 승리를 가져다준 에드거입니다. 고맙다. 고맙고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 <laughs> 다음 시즌부터는 안 할 거예요. 앞으로 봉인 같은 거 안 할 거야. 어? 파이퍼, 뭐야, 파이퍼 아니라 타라 나이스. 타라 개잘함. 아, 분열 났고요. 뭐 할 수 있는 게 없지 이거. 나이스. 이거는 우리 편이 다 잘했다. 그지? 우리 편이 다 잘했어. 똑같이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왔고요. 이번에 맥스가 좀 무리를 하시네. 체력 채우고. 아, 이거 못 잡은 거 좀 큰데? 나이스. 잡았고. 이거 살짝 위험한데? 나이스!
나이스. 우후, 고마워. 내 지뢰를 이렇게 잘 밟아주시다니. 아, 너무 정직하게 밟으시네. 짜라잔 짠 짠. 우리 제시행님 잘하셨네. 오른쪽에 맥스가 아무것도 못했어, 나 때문에. 자, 일단 신화 3 왔습니다. 경쟁전 스타들 오랜만에 <laughs> 까보는 그런 느낌이구만. 아, 드디어 오랜만에 까는구만. 플레이어 아이콘. 잠깐만, 내가 이런 플레이어 아이콘이 없었어? 야, 이 정도면은 기본으로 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없었다고 내가? 아, 오랜만에 느껴보는 신화 스멜. 빨리 전설 가자. 오늘 전설 갈 수 있겠는데? 강등했어. 아, 다찌의 기운이 매우 매려웠는데 진짜 다찌 할까 그냥 했는데, 아, 다찌 할걸. 아, 장난 그만하고 빨리 올라갈게요. 이제 전설 가자 이제. 어? 아니야, 신화 3은 찍어놔야지. 빨리 합류. 빠른 합류. 나이스. 콜트 좋아. 아, 콜트 근데 콜레트 좋아. 제시 잡았고. 나이스. 콜트 오케이. 나이스. 그래! 이런 팀을 만나고 싶었다고. 이런 팀을. 나 큰일났다. 나이스. 체력 80으로 이걸 해냅니다. 어, 뭐야? 야, 갑자기 왜 또 지고 있냐 우리. 아, 나 미쳐버리겠네 오늘. 미쳐버리겠네 진짜. 와, 나 진짜 이거를 왜. 아, 진짜 안젤로 언락하는 순간 이거 그냥 바로 끝날 게임을. 나이스, 둘 다.
Will you learn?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콜레트 좋고.
아, 20%, 20%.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History. Your best is my worst.
잡았고. 아, 진짜 힘들다, 진짜. <laughs> 와, 진짜 힘들다, 진짜. 와, 진짜 힘들다.
Mythic 3.
그래도 이 정도면 쾌거야. 그렇잖아. 아니, 내가 안젤로 없이 신화 3까지 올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 못했어. 물론 칼이 있긴 했지만, 예, 그래도 왔잖아요. 난 랭부 없이 전설 갔어. 나도 랭부 없이 전설 갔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전설까지 한 발짝 남았습니다. 예, 한 발짝. 내일 가도록 하죠. <laughs> 내일 갈게요. 나는 이거 도저히 이 플레이 버튼을 못 누르겠어. 나 이거 누르면 오늘 방송 그냥 못 끌 것 같아. <laughs> 힘들어, 힘들어. 아, 빡세다, 빡세.